우리를 춤추게 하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로 노래 부르게 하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로 다시 한번 고개 들게 하는 것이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좋은 일, 잘 되는 일, 성공한 일, 기쁜 일 등 이런 일들로 인해 춤을 추고 노래를 부릅니다. 또는 사람으로 인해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부모님들이 자녀들로 인해 기뻐하는 것입니다. 또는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역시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일로 인해 기뻐하고 춤추는 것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도 경우에 따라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가 속을 썩인다든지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받는다든지 할 때 춤추고 노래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삶의 환경과 상황으로부터 얻는 기쁨은 한계가 있고 늘 변수가 있기 마련입니다. 또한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시편 24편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를 배경으로 쓰여진 다윗의 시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은 잃어버렸던 법궤가 이스라엘로 돌아올 때 왕의 신분으로 법궤 앞에서 춤을 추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시편에는 법궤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대신 다윗 왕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창조자이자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왕 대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르기 위해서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함을 노래합니다. 지금 다윗은 법궤가 이스라엘에 들어오는 그 사실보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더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궤가 돌아오는 것이 기쁘지 않아서가 아니라 다윗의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이기에 기뻐하며 춤을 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7절에서 10절까지 이렇게 두 번이나 외칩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이 문은 하나님을 환영하고 맞아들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그 머리를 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창조주이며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시니 내렸던 고개를 다시 들라고 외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있으며 춤을 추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모든 상황 속에서 나의 고개를 들고 있는가? 사람들은 잘 되는 일로 인하여 그리고 사랑하고 기뻐하는 사람들로 인하여는 춤을 추고 용기를 얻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기쁨의 근원이시며 힘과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심에도 기뻐하지 못하고 의기소침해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무엇이 더 큰 일입니까? 온 만물의 주인이시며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임재하고 계신 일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으며 더 기쁘고 힘이 되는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으로 인해 춤을 춥시다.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합시다. 하나님으로 인해 다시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갑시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니다.